스님 고맙습니다. 호흡 명상에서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반조와 방편을 통해 고요함에 이르고 평온함을 얻게 됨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명상에서 나오면 얼마 못 가 다시 마음이 복잡하게 되고 혼란스럽게 됩니다. 이러함이 계속되어도 명상이 발전되는 것인지요? 이럴 때 어떻게 마음을 가르쳐야 될까요?
평소에 그냥 다른 시간에 하지 않더라도 뭐 아침 저녁이나 이때 뭐 30분 1시간만 해도 그것만 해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일상에 많은 모든 번뇌가 사라지진 않지만 그것만 해도 스트레스랄까 이런 지수가 굉장히 수준이 굉장히 내려갑니다. 그것만 해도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일을 당해보면 꾸준하게 내 명상을 했을 때하고 그 반응하고 또는 그런 걸 안 했을 때 반응이 확연히 다릅니다. 그 스트레스의 수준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하지 않고 내가 아침 저녁에만 해도 그 자체로 도움이 됩니다. 발전한다는 거죠. 그리고 좀 더 이제 내가 하려고 한다면 일상에서도 좀 훈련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일상에서는 특히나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여러 가지 훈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과거와 지나간 일을 버리고 미래를 버리는 훈련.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거와 지나간 일이 없잖아요. 실체가 없잖아요. 미래는 다가오지 않잖아요. 않았잖아요. 이것도 실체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 하고 있는 일과 편안하게 함께하는 거죠. 즐기면서. 사실 이런 훈련만 해도 일상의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라는 게 다 그겁니다. 지나간 일을 곱씹고 곱씹고 생각하고 스트레스 받아하고 생각이 소용이 없는 걸 가지고 다가오지 않는 일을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그게 뭐냐 하면 일종의 우리 마음이 프로그램이 잘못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우리 마음이 소프트웨어라고 한다면 이 소프트웨어가 시원찮은 거예요. 자꾸 문제를 일으키는 소프트웨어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소프트웨어 수정을 좀 해줘야 되는 거야. 우리가 뭐, 이런저런, 우리가 스마트폰 쓰다 보면 이런저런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때로는 우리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유용한, 너무 잘 만들어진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있고, 때로는 그거 깔면 막 이상한 막 바이러스를 막 <laughs> 만들고, 오히려 나한테 골치와 문제를 갖고 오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곧 우리가 괴로움을 느낀다는 거 일상에서 우리 마음이라는 소프트웨어가 그런 식으로 문제가 있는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거야. 여러 가지 버그도 있고 문제가 있는 거야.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좀 수정을 해줘야 되는 거야. 수정을 하고 업데이트를 좀 해줘야 되는 거죠. 이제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우리 마음에서 잘못 어떻게 보면 프로그래밍 된 게 뭐냐 하면, 과거는 지나갔잖아요. 없잖아요. 미래는 다가오지, 실체가 없잖아요. 실체가 없는 것에 집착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도록 만드는 그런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어떤 그 마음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프로그래밍은 괴로움을 갖고 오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뭐 이것들을 고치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아니, 컴퓨터 소프트웨어 고치면 되잖아요. 코딩하는 사람이 잘 해가지고 이게, 그 뭔가 문제가 있는 분들을 수정하면 되잖아요, 이게. 그럼 잘 돌아간단 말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도 문제가 있는 부분을 수정할 수 있다는 거죠. 정신적 훈련을 통해서. 특히나 마음이 끊임없이 과거로 달려가서 지나간 일을 곱씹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후회하고 이러거나 또는 다가오지 않은 미래 일들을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고민하고 이런 안 좋은 습관들이 있단 말이죠. 이것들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알아차리고 마음을, 아예 실체가 없구나. 지나가본 꺼버린 것이고 다가오지 않은 것이니까 실체가 없구나. 나한테 괴로움만 갖고 오는구나 하고서 버리는 연습을 하는 거죠. 하다 보면 이제 점점 점점 마음이 과거나 미래를 쫓아가지 않고 마음이 현재에 머무는 그런 습관이 배이는 겁니다. 그러면 삶이 굉장히 평화로워집니다. 스트레스가 정말 적어집니다. 그리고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겠지만 잠시 머물다 금방 사라집니다. 근데 이것도 훈련을 통해 가능한 겁니다. 아까 요가 얘기했잖아요. 요가와 똑같습니다. 몸이라는 게 저런 어떤 몸이 뻣뻣한 사람 있잖아요. 요가원에 가면 사람들 막 몸을 막 엄청나게 유연하게 막 구부리거나 뭐 젖히거나 하는 그런 동작을 하는 거 보면, 야, 저거 어떻게 하지? 야, 저거 사람이 할 수 있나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요가원을 꾸준히 다녀서 그 수업을 꾸준하게 들으면 누구나 가능한 겁니다.
마음도 똑같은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훈련을 통해 가능한 거죠. 적절한. 마음도 적절한 훈련을 통해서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과거와 미래를 버리고 마음을 현재에 두는 연습을 일상에서 자주 하십시오. 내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운동이다 생각하십시오. 그럼 진짜 마음이 굉장히 건강해집니다.